이틀 전 라이브 하던 중에 급작스럽게 공지 하나가 올라왔고 어비스 지옥 삼, 사, 오 난이도 오픈 사전 안내 관련해서 신규 지옥 난이도 오픈 일정과 입장 조건, 전투 진행과 전리품 보상 내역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칠월 칠일부터 십사일, 이십일일 일주일 간격으로 지옥 난이도가 한 개씩 오픈되며 입장 조건은 기존과 동일하게 사 인 파티로만 입장할 수 있습니다. 지옥 삼 단계부터 지역 효과가 두 개씩 적용된다고 하는데 아 이거 돌개바람 패턴하고 지옥의 속삭임 패턴이 동시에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조금 더 귀찮아지겠네요. 그리고 지옥 사 단계는 파티 부활 가능 횟수가 이 회로 적용된다고 합니다. 기존 지옥 이 단계는 삼 회의 부활 가능 횟수였는데 이걸 한 개 차감했네요. 대망의 지옥 오 단계에서부터 일반 몬스터의 전투 패턴이 변경된다고 하는데 와 이거 지옥 오 단계는 좀 빡셀 것 같습니다. 예상 투력은 지금 지옥 이 단계가 이만 이천사백 정도 되니까 지옥 삼 단계는 한 이만 사천, 사 단계는 이만 오천팔백, 오 단계는 이만 칠천오백까지 가지 않을까 싶네요. 그냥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그리고 기존 단계를 클리어하면서 얻을 수 있는 전리품도 좀 달라요. 지금 어비스를 클리어하면 심연의 화석을 주는데 삼 단계에서부터는 붉은 심연의 화석을 준다고 합니다. 기존에 가지고 있던 심연의 화석 백 개 정도를 몰리한테 가면 붉은 심연의 화석 육십 개로 바꿔준다고 하네요. 근데 이게 주 이 회 제한이 있다 보니까 몰리한테 교환으로만 붉은 심연의 화석을 얻으려면 일주일에 백이십 개밖에 안 될 것 같습니다. 타임 어택 보상 방식은 기존과 동일합니다만 심연의 화석이 붉은 심연의 화석으로 바뀌었고 심연의 항아리가 심연의 항아리 플러스로 바뀌었습니다. 더 좋은 보상이 나오겠죠. 클리어 전리품은 기존과 거의 동일한 것 같습니다. 자, 다음 대망의 유물 교환소. 이것 때문에 한바탕 난리가 났었죠. 심연의 소원 항아리 선택 상자입니다. 근데 보면 장신구가 빠졌고 무기랑 방어구 그리고 엠블럼이 추가됐습니다. 무기랑 방어구 쪽은 아마 지금까지 정가가 불가능했던 마법 탐구가라던가 평원 방랑자를 정가를 할 수 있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엠블럼 선택 상자는 와 이거 모르겠어요. 아직 오피셜은 없는데 이걸 정가 치려면 십 주를 존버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대다수 유저들이 무조건 현란함 선택이 있을 것이다 라고 추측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십 주면 두 달이 넘는데 그때까지 현란을 못 먹은 사람을 위해서라도 반드시 현란함 정가 상품이 있어야 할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현란함 정가는 이제는 가능하니까 어느 정도 도적 방향성이 정해져서 여러분들에게 제 방향성을 공유 드리고자 합니다. 물론 도적 밸런스 패치가 있다면 그에 맞춰서 또 업그레이드된 영상을 안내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어느 정도 템 세팅이 되신 분들은 엠블럼 빼고 모든 룬을 다 갈아서 룬 파편을 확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목표는 무기 십오 강에 방어구 십 강 정도 세팅이 되어야겠습니다. 그리고 스타프리즘 세공작은 직업 룬을 무엇을 채용하냐에 따라 갈릴 것 같습니다. 내가 만약 교활함, 치밀함, 땅거미 또는 동무, 치밀, 교활함 중에 이, 삼, 사 개조를 선택한 분들은 모든 스타 프리즘을 방해 연타로만 맞춰주시는 게 좋습니다. 어차피 스크류 대거에 힘을 몰아주는 세팅이라 방해 연타 태그로 구성된 이 번과 사 번 스킬 데미지 증가율이 세공작에 의해 가장 높아질 것으로 예상이 되니까요. 물론 강타 태그도 넣어주면 좋지만 유효 삼 태그작은 하늘이 점지해줘야 가능한 부분이라 이 옵션으로 타협을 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아니면 독성 치밀 땅거미는 어떨까요? 이러면 방해 강타 태그도 유효하기 때문에 스타 프리즘 세공작 부담도 덜겠죠. 방해 연타가 나와도 스탑, 방해 강타가 나와도 세공작을 스탑하면 되겠죠. 스킬 개조는 독성을 채용했으니까 지옥 난이도에서 일 스킬이 강타가 터지려면 최소 이십 레벨은 투자를 해주셔야 합니다. 스킬 개조는 그럼 일 번과 이 번 이십 레벨, 삼 번과 사 번 삼십 레벨이거나 아예 일, 삼, 사 삼십 레벨이 되겠죠. 뭐 스크류에 힘을 주는 게 세냐, 아니면 스크류를 포기하고 독성에 투자하는 게 세냐, 지금은 의미 없는 것 같아요. 벨페가 되어야 확실히 구분 가능할 것 같습니다. 엠블럼은 현란함을 정가 칠 거니까 날쌘 정도는 착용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일 베스트는 매주 열다섯 개씩 주는 항아리에서 현란함이 나온다거나 아니면 룬 승급을 통해 현란이 나오면 좋을 텐데, 저처럼 운이 좋지 못한 분들은 결국엔 십 주 다 기다려서 현란함을 정가치는 게 좋을 겁니다. 방어구 세팅의 경우는 밸런스 패치가 된다는 가정하에 가장 베스트는 바이거인, 횃불, 쇄빙, 공명, 파낙 정도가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 조금 변형을 한다면 쇄빙을 빼고 리시타나 깨달음을 가는 방법도 좋을 것 같은데, 아무래도 지옥 삼, 사, 오 난이도가 쉽지는 않을 것 같아서 이속이 느려지는 리시타 특성상 한계가 있을 거고, 그리고 얘가 중갑이잖아요. 또 인챈트도 안되는 유니크 아이템이기 때문에 결국 방어구를 십이 강, 십삼 강 이상 올려만 준다면 주스택 격차가 벌어지기 때문에 한계가 명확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다만 어디까지나 뇌피셜이고 리시타의 상시공중 이십 퍼센트는 절대 무시 못하니까 세팅을 바꿔가며 테스트하는 게 가장 좋을 것 같네요. 공명 파낙의 경우는 글라스 기브넨 레이드에서 얻을 수 있고 레이드 코인 칠십 개로 정가가 가능한데, 되도록이면 백사십 개 코인이 모이기 전까지는 정가를 하지 마세요. 만약 레이드 코인 칠십 개를 모아서 바로 공명을 정가 쳤는데 다음 레이드에서 공명하는 수정이 클리어 보상으로 나온다면 정말 억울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확률적으로 중간에 클리어 보상으로 공명이나 파낙이 나온다면 칠십 개의 코인을 모아서 바로 남은 부위 하나를 정가에서 세트로 만들면 되겠죠. 제가 저번 영상에선 공명 파낙 value가 다른 캐릭에 비해 낮다고 했잖아요. 뭐 검술사처럼 치명타 버프가 있어서 공명 파낙 도트딜에 시너지를 주는 그런 것도 없고, 경위도 강제되어서 도트딜 출발선이 다른 딜러들에 비해 많이 낮기도 하고 이런 문제점이 있죠. 앞전에도 말했지만 벨페가 된다는 가정하에 여러가지 버프를 받으면 공명 파낙 value도 같이 높아질 거라 보고 있습니다. 특히 치명타 확률이라던가 치명타 피해량, 추가타 확률 등 이런 직접적인 버프를 받게 된다면 공명 파낙으로 강력한 세팅이 만들어질 거다 이거죠. 그리고 추후 나올 레이드를 대비하자면 클리어 타임이 늘어질수록 공명 파낙의 가치가 높아질 거란 것도 염두를 해둬야 될 것 같아요. 몇 주 전부터 투력 삼만 이천 정도 되시는 도적분 계정을 빌려서 계속 공명 파낙 세팅과 그냥 일반적인 세팅의 디피에스 데이터를 비교하는데, 삼 분대 극초반 파티에선 공명 파낙 value가 조금 낮았고 사 분대로 넘어가니까 공명 파낙이 일반적인 공증 피증 세팅을 이기더라고요. 근데 그것도 디피에스 일만 이내에서의 작은 차이가 있었기 때문에 세팅 차이보다는 그냥 실전 변수에 의한 디피에스 차이가 더 있었지 않을까 합니다. 저는 일단 지금 도적이 바닥이라고 보고 빠른 시일 내에 밸런스 패치로 댄서처럼 큰 상향을 받을 거라 보고 있습니다. 아무런 오피셜도 없는 상당히 낙관적인 입장이죠. 많은 도적분들께서 힘든 시기를 겪고 있을 거라 보고 있습니다. 특히 저처럼 현란도 없는 도적은 세팅된 검술사나 석궁사수가 오면 디피에스 십만도 지키기도 힘들거든요. 그런 와중에 십 주 기다려서 현란함을 정가칠 수 있는 선택지가 있다면 그나마 희망이 보이는 거잖아요. 벨페도 할 거고 다들 존버하시고 언젠가 떡상할 도적을 위해 cheers 외칩시다. 자, cheers.